안녕하세요. 저는 부동산 전문가 클레아나입니다. 며칠째 이어지고 있는 LA 산불에 관한 보도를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셨을 텐데요. 만약에 캘리포니아에 집을 소유하고 있거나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 정보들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캘리포니아는 정말 살기 좋은 멋진 곳이지만 산불, 지진 등과 같이 특별한 위험 요소가 있고요. 마치 연중 행사처럼 매년 산불로 큰 피해를 보아왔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기후변화로 인해서 산불의 홍수 피해까지 빈번해져서 다른 주에 비해서 주택보험이 더 복잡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여러분, 캘리포니아에 1년에 4천 건 이상의 산불이 발생하다 보니 보험회사가 거의 부도 상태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보험회사들이 캘리포니아를 떠나기 시작을 했고요. 혹은 남아있는 보험회사마저도 더 이상 새로운 고객을 받지 않거나 기존 고객의 보험 갱신을 중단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근데 손님들은 이게 법적으로 가능하냐고 물어보세요. 근데 가능합니다. 보험회사는 사기업인 만큼 이윤을 위해서 일하고 만약 이윤이 생기지 않은 그 비즈니스는 언제든지 철수할 수 있기에 보험회사의 입장으로서는 그들의 생존 전략인 셈이죠. 근데 이로 인해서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보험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스테이트팜의 경우에도 작년 7월에 캘리포니아에서 7만 2천 개의 집 보험 갱신을 거절을 했습니다. 지금 LA 산불의 최대 피해 지역인 퍼시픽 팰리세이드 지역에 1,600개의 집 보험 갱신을 거절하고 보험을 들어주지 않았는데요. 이미 이 지역을 산불 고위험 지역으로 판단했고 더 이상 비즈니스를 지속할 수 없다고 결론 지었던 거죠. 하지만 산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험회사들이 2024년 말까지 보험료를 일정 수준 이상 인상할 수 없게 했었죠. 때문에 팬데믹 이후에 물가, 인건비 그리고 건설 비용 증가에다가 늘어난 보험 청구 건수로 인해서 수익성을 유지하기 어려웠던 보험사가 떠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보험국은 2024년 보험금 증액을 허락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작년에 거의 모든 집보험이 2배 가까이 오르게 되었는데요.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보험회사를 찾을 수만 있었다면 다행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집을 구매하면서 은행 이자를 받는 경우는 반드시 집 보험이 있어야만 은행 대출이 승인이 되는데요. 집 보험을 찾지 못해서 난처한 경우를 당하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요. 특히 구입하시는 집이 화재 위험지구 그리고 홍수 위험지구에 속해 있으면 더 찾기가 힘들고요. 그럼 내가 사려고 하는 이 집이 위험지구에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집을 사시는 escrow process 기간 중에 제공이 되는 NHD, Natural Hazard Disclosure Report를 보시면 천재지변에 관계된 홍수, 지진, 화재 위험 지역에 관한 정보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 리포트를 제공하는 회사들은 각각 다른 데이터를 사용하고 또 이 산업은 일정한 regulation이 없는 그런 industry라서 같은 주소지를 사용할지라도 어떤 보고서에 따라서 다른 의견을 제시하곤 합니다. 그래서 집을 사시는 경우 좀 더 광범위한 서치를 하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제공하는 데이터, 그리고 카운티 정부가 제공하는 데이터, 그리고 각 도시가 제공하는 고위험 지역을 꼼꼼하게 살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만약에 전통적인 그런 보험을 찾기 어려운 경우라면 마지막 대안으로 캘리포니아 Fair Plan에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 보험은 본인이 직접 사는지 렌트를 주고 있는지 그리고 vacation home, mobile home 혹은 상업용 빌딩에도 다 해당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이 플랜은 일반 보험보다 비용이 더 비싸고 보장이 제한적인 그런 단점이 있긴 합니다. 주택보험을 선택할 때 기본 보장 외에도 추가적으로 반드시 확인해야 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첫째, 산불 보장. 이 fire insurance가 있어서 안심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내가 갖고 있는 이 화재 보험이 어디까지 커버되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화재 보험이 집에 불이 난 것은 커버되지만 자연재해로 산불이 번져서 집을 잃었을 때는 커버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진보험인데요. 일반적인 주택보험은 지진 피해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는 지진 위험이 높은 지역이므로 지진보험 추가를 꼭 검토하시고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홍수 보험인데요. 반드시 비가 많이 오지 않는 지역이라도 홍수 보험이 필요할 수가 있는데요. 해변이 가까운 평지 지역에는 지금 기후변화, 해수면 상승으로 홍수 침수 지역으로 최근에 지정된 곳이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 복구 비용 replacement cost인데요. 이 복구 비용에 대해서 내 보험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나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20년 전, 30년 전에 보험을 가입하시고 재검토를 안 하셨다면 그 이전에 설정한 그 복구 비용으로는 물가 인상과 인건비 상승으로 집을 다시 짓는 비용이 턱없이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보험료가 계속 오르고 있지만 더 나은 보장을 더 낮은 비용으로 받으시려면 첫째, 보험을 묶어서 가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보험과 자동차 보험을 같은 회사에서 가입하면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공제액 상향인데 공제액을 올리면 보험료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발생했을 때 더 많은 자기 부담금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합니다. 세 번째는 집을 개선하는 건데요. 지붕을 내충격성 자재로 교체하거나 아니면 방화 재료를 추가하고 이 사실을 보험사에 알리면 보험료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험사를 한번 비교해 보는 건데요. 오랫동안 같은 회사에 갱신하는 것보다 매년 비교 검색을 해서 조금 더 나은 조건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보험료를 제때 납부하는 겁니다. 만약 보험이 해지되면 새 보험을 찾는데 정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집을 소유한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긴 하지만 항상 준비가 필요하고요. 매년 보험을 검토하고 보험료를 제때 납부하고 또 집을 재난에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귀찮지만 보험 coverage 내용을 꼭 검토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택 보험에 대한 공유하고 싶은 팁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택 판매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